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속 시원한 정치 분석 파란 직격탄입니다. 아, 정말 기가 막힌 장면이 또 국회에서 벌어졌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이 추미애 위원장을 둘러싸고 이게 무슨 짓입니까? 아니, 국정감사장에서 이게 무슨 조폭 영화 찍는 것도 아니고 국민의힘 의원들이 추미애 위원장한테 병원 가봐라, 귀 먹었냐, 이런 막말을 퍼붓고 에워싸고 사태질까지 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제정신입니까? 분노하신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누르시고 이 영상 널리 공유해서 저들의 민낯을 알려주십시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마구마구 달아주어요. 오늘은 이 추태, 이 난동의 본질을 파란 직격탄이 속 시원하게 까발려드리겠습니다. 발단은 전날 추미애 위원장이 곽규택 의원의 발언 태도를 문제 삼아 발언권을 제지한 거였죠. 그랬더니 다음날 아주 작정하고 떼로 몰려와서 난동을 부린 겁니다. 이게 그냥 화나서 그런 게 아니라 군사법원 국감에서 다뤄질 채 상병 사건, 내란 음모 같은 예민한 문제들을 덮으려고 일부러 지뢰시간 뺐고 국감 자체를 방해하려고 사전에 짜고 친쇼라는 겁니다. 아니, 도둑이 제발저린 거죠. 기가 막힌 건 나경원 의원입니다. 추미애 위원장 폭로에 따르면 나 의원이 개인적으로 찾아와서 곽규택 의원이 사과할 테니 발언권 달라고 흥정을 시도했다는 거 아닙니까? 겉으로는 강한 척, 뒤로는 거래 시도. 이게 바로 저들의 이중성입니다. 이건 결국 자충수가 될 겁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겠습니까? 뻔하죠. 추미애 위원장의 칼날이 두려운 겁니다. 채상병 사건의 진실, 내란 음모의 실체, 이게 드러날까봐 겁나서 저렇게 발악하는 거 아닙니까? 추미애 위원장이 공포스러웠다고 할 정도면 이건 명백한 국회 선진화법 위반입니다. 국민 여론도 들끓고 있습니다. 반드시 징계하고 법적 책임 물어야 합니다. 국민의힘의 이런 행태 이제 지긋지긋합니다. 진실을 가리려고 국회에서 난동까지 부리는 저들의 모습, 국민들은 똑똑히 봤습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는 없습니다. 채상병 사건, 내란 음모, 반드시 진실은 밝혀질 것입니다. 저희 파란 직격탄이 끝까지 추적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통쾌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주 더 강력한 직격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